여기는 조금 펌핑을 해줘야지.
이따가 진비 한번 찍어줘야 되겠다.
여기는 조금 펌핑을 해줘야 돼.
여기? 여기는 살짝 반이홉성으로.
여기는 바니 홉 점핑을 해야 돼.
반이홉성으로 살짝. 형 먼저 내려가?
얘 안 오잖아.
찍어줄게. 아까 거기까지 내려가. 가. 아, 동굴 안 썼다. 씨.
아이고, 뭐야?
<laughs> 뭐야, 흔들려. 왜 이래, 왜 이래.
아이씨.
왜 넘어졌어? 동굴까지 갔어야 된다.
괜찮아? 괜찮아?
어머, 스테이션, 씨.
저 다친 것보다 지금 자전거.
아이고.
스테이션.
어떻게?
아니, 어떻게 넘어진 건데?
여기서 너무
왜?
몸이 일로 쏠렸어.
그냥 드라이브 해버리지, 그러면.
내가 휘었다 이거. 아.
어?
아이고, 진짜 우리가 진입이 잘못된 것
레버도 휘었어.
레버 했어?
같아.
몸은 안 다쳤고?
응.
아니, 다친 것보다도 자전거를 먼저 보내, 이러면서. <laughs>
내 스테이션.
사람들 내려오니까 좀 비켜, 비켜.
브레이크 레버 휜 거 봐.
어? 그거는 한번 잡으면 되지 않나? 한 번 정도?
뭐라죠?
많이 휘었다. 일단 내려가서 한번 잡아보자고.
가가 내려가 내려가. 아, 어?
뒷브레이크잖아, 그거. 뒷브레이크잖아.
아, 브레이크.
왼쪽이?
나도 왼쪽이 아픈데?
아, 왼쪽이 참 앞이구나. 난 뒤인데. 산들형 왜 넘어졌어? <laughs> 왜 넘어졌어? 동물이가 너무 바싹 내려간다는데?
천천히 가. 브레이크 안 뜨는데. 브레이크 안 뜨면 위험해. 천천히 가. 어우씨. 눈에 뭐가 들어갔다. 어떡하냐? 미치겠다. 형 괜찮아? 형 제대로 넘어졌어?
괜찮아요?
야, 씨, 어떻게 이렇게 휘냐? 미치겠네. 이거 한 번 정도는 필 수 있을 거야.
파이프 꽂아가지고.
근데 많이 휘어졌는데, 너무?
파이프 있을까?
근데 차에 찾아가야지.
안 되면 내가 그거 하나 사줄게.
아니. 포뮬러라 이거 씨발 구하기도 힘들 거야 이거.
사줘?
아, 이거 바람총한테 팔아야 되는데.
<laughs>
내 거랑 바꿔보라.
그거 저 매직으로 내가 해줄게. <laughs>
미안합니다.
아니, 거기서 왜 몸이 왼쪽으로 확 쏠리니까 놀래가지고.
안 다쳤으니까 됐어.
아저씨도 됐어. 왜 안 와?
아, 바람총한테 넘어가게 되는 거야?
아니, 못 잡았네 그냥.
거기 까만 걸로 칠해.
아, 이거 상관없어. 여기는 스프링 들어가는 데라
아니야, 셀 수도 있어. 이렇게 있으면.
오일만 안 올라오면 돼. 이거 빼빠져 살짝.
랫바로 살살 갈아내고, 매니큐어 같은 거 살짝 칠해놓으면.
위계성 뒤에. 당신은 항상 우리가
뒤에 사람도 항상 신경 써야 돼. 자, 점프대로 가자. 천천히 가. 천천히, 천천히. 잘 뛰었어? <laughs> 걔 많이 안 다쳤으니까 다행이야.
보관용지?
형 자꾸 돌아간다, 그게 뒤에 게.
어?
옆으로 돌아가. 이게 왜 돌아가지?
몰라.
이게 참, 이게 센터가 안 맞나?
아파? 벗어봐. 진짜 아팠던 거 아니야?
이렇게 늘어난 거 아니야? 늘어난 거 같은데.
어때요?
이렇게 넘어졌어?
아까 너 앞에서 넘어지면서, 동구리가 뒤에서 넘어지면서 자전거가 다쳤어.
어디서 또?
<laughs>
뭐야, 코너 안 배워갔어? 자전거 왼쪽으로 가길래 버린다고 버렸는데 이상하게 버려가지고 <laughs>
<laughs> 그 버리는 것도 잘 배워,
잘못 버렸어.
난 이게 이쪽 보호대가 내려와가지고 중간에 그래서 쓴 거야, 아까. 그냥 가려다가 이게 여기까지 막 내려오는 거야.
그거 안 맞는 건데.
안 맞는 거. 원래 저게 속 안에다가 차는 거야. 피부에다가.
그래야지 안 밀리는구나.
안 해봐야지 안 해.
피부에다 차야지 안 내려.
아, 그래? 아, 그러면 스키 타도 안 되는, 안 잡힌대.
헤헤.
헤이. <laughs> 너무 느려!
자.
너무 느려, 너무 느려.
이거 미션 하려고? 하나님 보여줘.